네, 토요 특판 시작합니다. 1+1 들어갑니다. 첫 번째입니다. 돌기와 마리아를 1+1으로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합니다. 이 아이는요, 돌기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. 요 돌기가 층수가 이렇게 높아요. 네, 이렇게 수형도 이렇게 반듯하고요. 옆에 있는 마리아는 금이 이렇게 잘 들어있는 아이고 이렇습니다. 층수도 이 아이도 좋고요. 마리아부터 우리 한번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. 마리아 사이즈는요, 13cm 나가는 아이고요. 돌기는 역시 13cm 나가는 아이입니다. 네, 가격은 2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아이를 여러분 25,000원에 1+1으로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돌기의 뭐 수형이나 모양은 여러분들 보시기에 전혀 흠잡을 데 없을 만큼 아름답습니다. 이렇게 마리아, 금 상태 좋은 마리아를 1+1으로 오늘 제공합니다. 네, 2번 1+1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요, 레오파드입니다. 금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층수도 이렇게 높은 아이고요. 이렇게 멋지고 손톱도 예쁜 레오파드랑 1+1으로 나갈 에보니입니다. 이 아이도 2번 번호표가 이렇게 있고요. 이 아이도 여러분들 층수도 이렇고요. 수형도 반듯합니다. 이 아이도 이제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제가 화분에 담겨 있는 상태거든요. 네, 에보니의 사이즈는요, 11cm까지 나가고 있습니다. 레오파드 금이 너무 화려하고 예쁜 아이와 에보니가 한 세트로 나갑니다. 가격은 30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3번 아이는요, 천만이입니다. 천만인데요. 수형 요렇고요. 금 요렇습니다. 수형이 얼마나 큰지요. 이거 화분에 심으면 아주 반듯하고 대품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. 천만이 사이즈는요, 네, 17cm까지 나가는 아이고요. 요 아이는 안동먼디입니다. 안동먼디 2두이고요. 여기 보시다시피 금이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. 생장점에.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네, 금 상태에 지금 이렇게 금이 다시요. 여기 보시면 지금 금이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. 안동먼디 2두랑 또 이렇게 천만이, 여러분 대품인 천만이가 3번 3번으로 이렇게 한 세트로 1+1으로 나가는데요. 이 아이들은 네, 두 아이가 묶어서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동먼디가요, 금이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는요, 한 아이에 10만원 이상 나가는 아이입니다. 아시죠? 안동먼디 사이즈는요, 네, 7cm 나가고요. 이 아이는 9cm까지 나가는 사이즈입니다. 금이 이렇게 보이는 거 아시죠? 네, 여기도 금이 있습니다. 금줄이 있습니다. 1+1 네 번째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요, 아르테미스라고 하고요. 네, 이 아이는 자구가 이렇게 네, 3개입니다. 아르테미스의 자구가 3개나 있는 아이고요. 밑에 이 아이들은 다 금을 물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아르테미스 예쁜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. 이 아이 사이즈는 네, 15cm까지 나가는 아르테미스입니다. 그리고 1+1으로 나가는 아이는요, 이렇게 바로 옆에 있는 돌기 마리아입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. 한번 보실까요? 네, 8cm 정도 나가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와 아르테미스가 3만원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잘 아시죠? 돌기 하나만으로도 3만원 나가는 거. 네, 오늘 제가 아주 저렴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쁜 아이. 네, 두 아이를 1+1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 정말 예쁘죠? 이 아이 이름은요, 나빌레라 금인데요. 아주 뿌리 없는 자구에서 제가 이렇게 이만큼 키웠습니다. 그리고요, 이 아이는 잎장이 엄청 반듯하고요, 깔끔하고 예뻐요. 오늘 이 아이를 1+1으로 네, 보내려고 합니다. 이 아이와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?
아이고, 네, 이 아이 사이즈는요, 네, 10cm 나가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요, 저희가 엘리자베스 무지로 구입을 해서 이 아이도 이만큼 컸습니다. 사이즈는요, 한 16cm까지 나가는 아이입니다. 나빌레라 금과 이 아이 1+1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빌레라 금, 엘리자베스 무지, 이렇게 여러분들께 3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아이는요, 비단금입니다. 금 상태 너무 좋죠. 이렇게 단품으로도 이 아이는 정말 보기 좋은 아이예요. 비단금입니다. 사이즈는요, 하고, 네, 8cm까지 나가는 비단금이고요. 이 아이랑 어떤 아이가 1+1으로 나갈지 한번 보아주셔요. 네, 이 아이는요, 제이드스타 대품입니다. 이 아이도 역시 이 한 아이만으로도 엄청 아우라가 장난 아닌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오늘 1+1으로 선정되어서 이 아이를 판매하려 합니다. 사이즈는 12cm 나가는 제이드스타입니다. 이 아이와 제이드스타와 비단금 이 아이를 오늘 1+1으로 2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